안녕하세요. 궁금증해결 궁금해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P2e게임 닌자키우기 현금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현금화까지는 좀 복잡하긴 하지만 되도록 쉽게 설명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게임을 해서 닌키코인을 모았다고 치고 닌키코인을 현금화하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해용은 해외거래소 없이 코인을 현금화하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해외거래소를 거쳐 현금화하는 과정은 해당 사항 없으니 참고하세요. 닌자키우기 현금화 과정 중 사전에 필요한 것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메타마스크 가입과 모바일, PC 연동해 놓기입니다. 모바일에서 닌키코인을 메타마스크에 옮기고 PC 메타마스크에서 다른 과정을 진행하기 때문에 연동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카카오클립 가입해 놓기입니다. 카카오톡에서 전체 메뉴 클립 가입하기 순으로 들어가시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국내 거래소 가입해 놓기인데 카카오클립에 코인이 있거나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경우에는 당장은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클립은 카카오 친구에게 코인 보내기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VPN이 필요하고 모바일에서 사용할 VPN을 미리 다운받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사전 준비가 다 되었다고 치고 이제 현금화 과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금화 과정은 크게 보면 닌키코인을 메타마스크에 옮기는 과정과 메타마스크에 옮겨진 닌키코인을 swap해서 카카오클립으로 옮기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 중간에 swap이라는 과정에서 가스비가 들기 때문에 메타마스크의 swap 시 수수료로 필요한 BNB라는 코인이 필요합니다. 어차피 메타마스크에 BNB 코인을 넣는 과정이 진행되지 않으면 닌자키우기 게임에서 메타마스크로 보낸 닌키코인을 옮겨도 swap을 할 수 없으니 궁금해용은 메타마스크에 BNB 코인을 넣는 과정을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 닌키코인을 메타마스크로 옮기고 팬케이크 스왑을 에서 swap하고 카카오클립으로 이동하는 과정으로 진행했습니다. 우선 메타마스크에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네트워크를 추가합니다. 네트워크 추가를 누르시고 차례대로 써줍니다. 저장을 하면 위와 같이 BNB 네트워크가 추가됩니다. BNB 네트워크 추가 후에는 닌키코인을 추가해줍니다. 궁금해용은 메타마스크와 PC, 모바일 연동한 후에 모바일에서 닌키코인을 추가했습니다. 토큰 추가를 누르시고 닌키코인 토큰 주소를 넣고 토큰 추가를 누르시면 닌키코인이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클레이튼 네트워크를 추가해줍니다. 메타마스크에 클레이튼 네트워크와 BSC 네트워크, 닌키코인이 있으면 됩니다. 이 부분은 PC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연동이 안 되어 있다면 진행하지 마세요. 중간에 진행이 안 됩니다. 크롬에서 클레이스왑에 접속합니다. 카카오클립에 로그인해서 보유 코인을 확인합니다. 이 클레이가 있다면 따로 코인은 필요 없습니다. 코인이 없다면 국내 거래소에서 카카오클립으로 클레이를 입금합니다. 입출금 주소를 잘못 기재할 경우 코인이 증발하고 찾을 수 없으니 꼼꼼히 확인하세요. 수수료로 쓸 1클레이와 메타마스크에 넣을 BNB를 swap할 1클레이까지 2클레이 정도만 있으시면 됩니다. 클레이스왑에서는 클레이를 KBNB로 바꿔주고 중간 과정에서 KBNB를 BNB로 바꿔서 메타마스크에 보내게 됩니다. 궁금해용은 카카오클립에 있던 코인을 swap해 놓은 게 있어서 이걸로 KBNB 코인과 원클레이가 준비된 상태입니다. Swap이 완료되었고 카카오클립에 원클레이와 KBNB가 있으면 클레이스왑에서 다시 접속해서 클레이스왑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메타마스크로 연결시켜줍니다. 내 자산에서 BNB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BNB로 입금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오르빗 브릿지 스왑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하면 바로 이런 화면이 뜨는데 확인을 눌러주시고 전환할 코인은 BNB로 선택합니다. From Chain은 클레이튼을 선택합니다. 어떤 지갑으로 연결할 건지 묻는데 카카오클립에 KBNB가 있으니 카카오클립으로 연결합니다. 카카오클립에 연결이 성공하고 나면 그 다음에 To Chain은 BSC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은 전환할 수 있는 수량이 표시되니 전환 수량을 선택합니다. 아래 보시면 원클레이가 수수료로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이 과정에서 원클레이가 필요합니다. 이거 부족하면 진행이 안됩니다. 전송받는 주소 입력란에는 클립에 있는 KBNB를 메타마스크로 보내는 것이니 메타마스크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전환 시작을 누르시면 위와 같은 창이 나오는데 내용 한번 확인하시고 맞으면 전송 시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클립에 한 번 더 연결 확인을 하고 나면 전환 완료 화면이 나오고 잠시 후에 메타마스크에 BNB 코인이 들어오게 됩니다. 메타마스크에 BNB가 들어왔다면 성공입니다. PC에서 확인 후에 모바일에서도 메타마스크 접속해 BNB 코인 확인해보세요. 메타마스크에 닌키코인을 swap할 수수료가 들어왔으니 닌자키우기 게임에 접속해 닌키코인을 메타마스크로 옮겨보겠습니다. 모바일에서 메타마스크를 실행해줍니다. 그 다음에 사용하시는 VPN을 켜시고 그 다음에 닌자키우기 게임에 접속합니다. 접속 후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하단에 월렛 커넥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메타마스크와 연결이 됩니다. 메타마스크와 연결 후에는 출금을 누르시면 됩니다. 수수료 1000 닌키를 제외한 코인이 메타마스크로 이동됩니다. 10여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는데 2, 3분 정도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과정까지 왔다면 메타마스크에 swap 시 수수료를 쓸 BNB 코인과 닌키 코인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메타마스크에 있는 닌키코인을 swap해 보겠습니다. 메타마스크 자체에서 swap은 수수료가 비싸서 팬케이크 스왑에서 진행합니다. 팬케이크 스왑을 가장한 사기 사이트가 많다고 하니 팬케이크 스왑 주소가 정확한지 확인하시고 진행하세요. 잘못하면 코인을 날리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하면서 사이트 주소 맞는지 몇 번 확인하고 진행했습니다. 팬케이크 스왑에 접속해 커넥트 월렛을 누르고 메타마스크를 연결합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Trade Exchange를 눌러줍니다. Swap할 코인에서 닌키코인을 선택해야 하는데 닌키코인이 보이지 않을 경우 아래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고 이 칸에 닌키코인 주소를 입력하고 확인해줍니다. 그러면 닌키코인이 나옵니다. 닌키코인 수량을 선택하고 아래는 BNB로 선택해줍니다.
Enable 닌키를 누르면 메타마스크에 연결되는데 확인을 누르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swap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Swap 버튼을 누르면 다시 확인창이 나오고 swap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 한번 메타마스크에 확인을 하고 나면 swap이 완료됩니다. Swap이 되면 메타마스크에서 BNB 코인 수량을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닌키코인이 BNB 코인으로 swap되었습니다. 이 과정까지 거치셨다면 이제 BNB 코인을 KBNB로 바꿔서 클립으로 보내고 클립에서 국내 거래소로 보내면 현금화가 완료됩니다. 이제 메타마스크에 있는 BNB 코인을 카카오클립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처음과 역순으로 진행되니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입금 주소 꼭 확인하세요. 우선 클레이스왑에 접속해 이번에는 카카오클립으로 연결합니다. BNB로 검색하고 BNB로 입금을 눌러줍니다. 오브릿 브릿지로 이동합니다. 전환할 코인 선택은 BNB로 선택합니다. From Chain은 BSC를 선택합니다. 연결할 지갑은 BNB 코인이 메타마스크에 있으니 메타마스크를 연결합니다. To Chain은 클레이튼을 선택합니다. 수량은 max를 누르면 수수료를 제하고 나머지 수량이 뜨니 max를 누르시면 됩니다. 수령 주소에는 카카오클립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입금 주소 정확한지 확인하세요. 전환 시작을 누르시면 확인창이 뜨고 내용 확인 후 전환 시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메타마스크에 다시 확인 한번 해주시면 전송이 완료됩니다. 클레이스왑으로 가서 KBNB 수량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카카오클립으로 옮겨진 코인을 국내 거래소로 옮겨서 현금화하시면 됩니다.